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부자의 공대표입니다. 자, 이번 영상의 주제는요, 퀀텀 에너지연구소 이석배 대표가 일월 구일 날, 내일이죠. 오후 네 시에 엘케이 구십구를 발표를 하는데, 비전에 대해서 발표를 하는데, 기술적 분석으로는 현재 흐름이 어떤지 초전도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영상 끝까지 시청하기 전에 밑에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고요. 영상 제작하는데 이게 가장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만 여러분들 도움 한 번씩만 주세요. 그리고 따봉이라든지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더불어서 어, 자, 오전부터 제가 오늘의 단타로 이석배 퀀텀 연구소 대표가 어, 연세대에서 초전도체 개발 계획을 좀 밝힌다. 상온사압 초전도체인 엘케이 구십구를 만들었다고 주장하고 나서 그 다음부터 공식적인 석상에 한 번도 나서는 게 없, 나선 적이 없었는데 이번 처음으로 네, 오후 네 시에 비전 선포식이 있고요. 그랬기 때문에 좀 에이아이나 양자 컴퓨터 기술 및 어, 기술을 좀 활용해서 초전도 물질을 비롯한 소재나 개발 분야에 대해서 연구와 개발을 계획을 발표할 것으로 보인다라는 그런 언론 보도가 나오면서 초전도체 관련주가 뜨거운 상황인데요. 기술적 분석으로는 어디까지가 초, 어, 신고가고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관련주들 이렇게, 어, 오전부터 이렇게 작성을 해드렸었고, 자, 차트를 같이 보도록 할게요. 먼저 파워로직스입니다. 파워로직스는 어, 지분을 이석배, 이석배 대표의 지분을 좀 갖고 있는 그런 기업으로서 파워로직스가 대장으로 지금 달리고 있는데요. 오늘 상한가로 안착을 했었고, 과거에 단기 이평선을 돌파를 하고 나서 오천 원짜리가 이만 원까지 약 네 배가 순식간에 오름세를 보였고요. 다만 올라갈 때 계단식으로 쭉쭉쭉 간 게 아니라 보면은 올랐다가 내렸다가 또 올랐다가 내렸다가 이렇게 변동성을 그리면서 터져, 터지면서 가는 그런 흐름을 선보였는데요. 지금 현재도 단기 이평선을 다 돌파를 했어요. 여기 보시면은 오일선, 뭐 십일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다 돌파를 한 백이십일선까지 다 돌파한 그런 상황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매물대는 거의 없는 상황이고, 전고가 부근인, 전고가 부근 요 부근도 한 구천육백 원 부근이었는데 그 부근 지금 딱 맞대지면서 어, 빠졌다가 올랐다가 매물을 좀 소화하면서 상한가에 안착을 하는 그런 흐름을 좀 선보이고 있고요. 그전 고가가 요 부분이기 때문에 내일 만약에 갭상으로 여기를 좀 돌파를 하는 흐름을 좀 보여주는지, 아니면 갭상승으로 좀 떠서 시작을 하는지, 밑꼬리를 달아서 쭉 내렸다가 다시 올라가는지 흐름을 보면서 초전도체 관련주들을 어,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아무래도 오후 네 시에 발표를 하니까 그 전에 어, 단기간에 좀 수익을, 차익을 좀 챙기면서 나오는 전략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 넘어가서 신성 델타테크입니다. 자, 이 종목도 지금 뭐 한 보면은 거의 한 이십 일째 오르고 있어요. 보면은 거의 어 이십 일, 한 십오 일? 아니, 십오 일 정도 오르고 있는 상황이고요. 삼만 원대에서 칠만 사천사백 원까지 거의 신고가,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더블을 갔죠. 더블 이상 거의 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때가 삼만 육백오십 원이었는데 전고가를 좀 돌파를 하면서 그 전고가가, 어, 과거에는 요 라인이, 어, 한 육만 구천, 육만 구천육백 원인데, 어, 이때도 그렇고 이때도 그렇고 저항 라인으로 작용을 하면서 돌파를 못하면서 쭉 흘러내리고 거래량을 동반한 강한 흐름을 보인 다음에 쭉 흘러내리고 다시 한번 횡보하더니 요 부분에서 지지에 성공하면서 다시 칠만 원 부근까지 갔다가 또 돌파를 못하면서 이렇게 쭉 흘러내리더니 저점이 낮아지는 그런 흐름을 보였었습니다. 근데 지금 단기 이평선을 죄다 돌파를 하더니 돌파하고 나서 전고가 부분을 돌파를 하면서 신고가에 안착을 하는 그런 흐름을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저항대를 돌파를 했다, 매물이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수급이 어느 정도 들어오고 어느, 어느 정도의 마감을 하는지 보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서남이라는 종목입니다. 서남 역시 초전도체 관련주로서 잘 갔죠. 여기 보면 파워로직스 갈 때 서남이 대장으로 좀 움직였었는데 삼천 원짜리가 만 오천 원까지 약 다섯 배가 그냥 가파르, 가파르게 다섯 배가 대장으로 좀 움직였었죠. 아까는 한 세 배 정도, 두 배 정도 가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서남은 거의 다섯 배까지 올랐었고요. 그리고 나서 쭉 흐름이 추세 전환하더니 당, 쭉 이렇게 횡보하더니 단기 이평선을 좀 돌파하려는 흐름을 한 차례, 그 다음 또 두 차례 지금 보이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과거의 전고가 부분이 이 부분에서 좀 형성을 했기 때문에 요때 물린 사람들, 물린 사람들은 아, 제발 본전만 와라. 본전만 오면은 매도해야지, 던져야지 라는 그런 강한 압력이, 악성 매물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좀 돌파, 돌파해 주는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대장주의 흐름을 보면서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모비스입니다. 다음으로 모비스인데, 모비스는 주봉을 가져와 봤어요. 일봉 말고 주봉을 가져온 이유가 일봉보단 주봉이 더 깔끔하게 자, 잘 파악이 되실 것 같아서, 지금 어떻습니까? 천오백 원짜리가 이천 원까지 갔다가 저점이 계속 높아지죠. 이천오백 원까지 갔다가 사천 원까지 갔다가 계속 지금 이십육 주봉을 타면서 노란색 라인을 계속 이탈한 적도 있어요. 물론 두 번 정도 이탈했다가 이 부분은 뒤지면 다시 급등 나오고 또 이 부분 뒤지면 다시 급등 나오고, 그죠? 지금 역시 쭉 내렸다가 이십육 주봉 부근에서 반등에 성공하면서 이렇게 어, 상한가 부분까지 올라가는 그런 수치를 보여주고 있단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긴 호흡으로 보면은 이건 추세가 꺾이지 않고 지속적으로 우상향을 지금 그리고 있다라고 보시면은 될 것 같고요. 더불어서 다음으로 넘어가서 자, 그린리소스입니다. 그린리소스는 기존에는 초전도체의 관련주로서 엮이면서 강한 흐름을 좀 보이지 않았었는데 오늘은 장중에 플러스 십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박스권 라인을 돌파하려는 그런 흐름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매수가는 요 부분 이만 구천 원 부근에서 자꾸 수급이 들어와서 두 차례 정도 반등, 또 다시 이만, 이만 구천 원까지 내려갔다가 또 다시 이만 구천 원에서 삼 거래일 정도 반등, 또 쭉 내려갑니다. 쭉 내려가더니 또 이만 구천 원에서 이 거래일 반등, 또 쭉 내려가더니 지금도 반등에 성공하는 그런 흐름이라서 요 안에서 움직임을 보이기 때문에 매수 타점은 이만 구천 원 잡고 대응하는 게 가장 좀 현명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 넘어가서 씨씨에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씨씨에스 역시 천구백 원 부근에 매수를 해라, 이 부분에서 매수를 하라 라고 얘기를 했던 것 같고, 천구백 원이 아, 요 부분이네요. 네, 기존 영상 찾아보시면은 천구백 원 부근에서 매수를 하시면은 반등이 나오니까 천구백 원까지 내려오면 매수를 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었고, 최근에 사 일 전에 천구백 원까지 내려갔다가 그리고 나서 지금 사 거래일 연속 급등세를 나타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매수하신 분은 축하드리고, 만약에 지금 매수했다라는 분들은 대장주의 흐름을 좀 보면서 대응해야 될 것 같고, 내일 일월 구일 네 시까지는 좀 그래도 수급이 단기적으로 들어올 가능성이 좀 높기 때문에 들어오면은 수익 실현하면은 될 것 같아요. 자, 다음으로 넘어가서 덕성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덕성은 반면에 추세가 고점이 점점 점점 낮아지고 있는 그런 추세고, 윗꼬리가 굉장히 많죠. 윗꼬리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올라오면은 강하게 던지는 그런 흐름을 좀 보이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올라오면은 좀 수익을 좀 실현해야 되는 그런 종목이다, 종목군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저점도 지속적으로 낮아지고 있고 고점도 지속적으로 낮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이 안에서 움직임을 보일 수가 있기 때문에 밑으로 내려오면은 추가 매수로 해서 올라오면은 이제 비중 실어서 평단 낮춘 다음에 빠져나온 전략을 갖던지, 아니면 반등 나오면은 어, 매도를 하던지 그런 식으로 좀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저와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이오공구 공사오육 번으로 숫자 팔 번이라든지 숫자 팔 번 남겨주시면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구독과 좋아요 버튼 안 눌러주신 분들은 잠깐 일시정지 누르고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드리겠고요. 오늘도 다들 어려운 시장이었는데 고생 많으셨습니다.